게임을 망하게 하는 유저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.
먼저 주시면 진짜 드릴게요.
흠, 진짜 주시는 거죠?
당연하죠. 저 절대 사기 안 쳐요. 저도 사기 많이 당해봐서.
그럼 믿고 드릴게요.
이제 드릴게요.
Oh my God, bro.
님 뭐해요?
복사 맛있다.
님, 그렇게 복사하다가 밴 먹어요.
어차피 밴 안 먹는데요?
그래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제 마음인데요. 어차피 이런 게임 처벌도 안 하는데요.
아니, 그러면 저도 알려. 나는 핵쟁이, 캠블 씨앗 구매가 가능하지.
Uh, wait.
님 진짜 핵이에요?
그렇다, 나는 우월한 핵쟁이지.
어, 그거 쓰면 밴 먹는 거 아닌가요?
밴? 그런 걸 먹겠어?
신고할게요, 수고.
어라, 이게 아닌.
님들 다음 업데이트에 캠블 씨앗 또 나온다는데요?
진짜요? 진짜 나와요?
네, 진짜 나온대요.
나이스! 다음 업데이트에 꼭 얻어야지. 어라, 왜 캠블 씨앗은 없는 거지?
엥? 캠블 씨앗이 왜 나와요? 그거 안 나온다고 제작자가 말했는데.
예? 아니, 하, 진짜 시간만 날렸네. 님 캠블 씨앗 나온다면서요. 안 나왔는데요?
아, 그거 나온다고 했는데 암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일 거래 생긴대요.
예? 거래 생긴다고요?
네, 진짜로 거래 내일 생긴대요.
님아, 진짜 처마.
나 라쿤 뽑았어.
어떻게 뽑음?
그냥 아래서 나왔음. 크크크.
아,
그래서 잠자리 사시려고요?
네, 얼마죠?
육천 원입니다.
음, 살게요. 야, 나 잠자리 얻음.
갑자기 얻었다고? 어떻게?
그냥 샀는데 키읔.
아니, 그거 규정 위반임.
상관없는데 키읔 어차피 밴 안 먹음.
그냥 접어야지, 에휴.
지금까지 그로우 어 가든을 망치는 유저 유형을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몇 번 유형이 가장 심각한가요? 댓글로 여러분들 생각을 알려주세요.